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계셨어요? 이번 주는 태풍이 올라와서 비가 좀 많이 내리고 바람도 많이 불었는데요. 오늘 하루는 어떻게 지내셨어요? 오늘 기분은 어떠셨어요? 오늘 기분이 어땠는지 물어보는 질문이 참 생소하게 들리기도 하는데요. 제가 엊그저께 한 아이와 엄마를 만났습니다. 아이는 남자아이고 한 4살 정도 된 친구였는데요. 4살 정도의 남자아이라면 상상이 되시죠? 한시도 가만히 앉아있거나 집중하지 못하고 이리 왔다가 저리 왔다가 엄마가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라고 제재를 수도 없이 해야 되는 나이죠. 이 아이도 엄마의 제재를 수도 없이 받고 있었습니다. 책을 제자리에 놓으렴, 여기 와서 엄마가 책 읽어줄게. 이렇게 엄마가 질문을 할 때마다 아이는 물어봤어요. 엄마, 화나셨어요? 엄마, 화나려고 해요? 우리의 감정은 화나는 것과 화나지 않는 것, 이렇게 두 개로 양분이 될까요? 오늘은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우리가 갖고 있는 다양한 감정은 모두 다 소중하죠. 하지만 우리는 감정을 표현하는데 익숙하지 않습니다. 기분이 나빠도 참아야 되고, 내가 조금 손해보더라도 양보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 사람의 기분은 좋고 나쁨만 구분지어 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이들에게도 감정이라는 것은 좋고 나쁨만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감정은 너무 다양하죠. 우울한 감정만 하더라도 내가 왜 우울한지에 따라서 우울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자존감이 떨어져서 밑바닥으로 떨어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하고 너무 다양한 감정 속에 있지만 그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잘 모릅니다. 이렇게 사람의 감정을 알아가는 것, 그래서 그 감정을 잘 이해하고 표현할 수 있어서 모두 함께 모여서 잘 살 수 있도록 만들어진 성품을 바로 인성이라고 하죠. 우리의 인성교육은 도덕적 인성교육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양보해야 되고 예절을 잘 지켜야 되는 거에 국한되어 있었죠. 하지만 양보를 하기 전에 나의 감정을 먼저 이해하고 타인의 감정도 이해할 수 있어야, 그래야 올바른 인성교육을 할 수 있습니다. 인성교육은 독서를 통해서도 충분히 배울 수 있는데요. 독서는 공감 능력과 소통 능력의 향상에 도움이 되죠. 책을 보면서 주인공이 상황에 따라 하는 행동과 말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 말과 행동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올바른 의사소통 방식을 배울 수 있습니다.
위인전의 경우는 등장인물이 거의 대부분 책임감과 희생정신이 투철하죠. 그래서 인생 목표를 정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전래동화 같은 경우는 권성징악과 인과응보의 주제가 굉장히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상벌의식이 강한 아이들일수록 선과 악의 대립에서 선이 이기는 내용을 통해 도덕성 교육을 훨씬 더 강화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독서를 통해 인성교육도 할 수 있지만 요즘에는 인성에 관련된 그림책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 감정을 이해하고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는 두 가지의 책을 오늘은 골라왔습니다. 첫 번째 책은 안녕 울적아입니다. 안나 워커 지음. 빌은 일어나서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 하늘은 잔뜩 찌푸려 곧 비가 올 것 같았습니다. 좋아하는 양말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우유를 엎지르기도 했습니다. 시리얼은 퉁퉁 불어버렸고요. 하루를 시작하는 기분이 영 좋지 않았지요. 비를 맞는 건 딱 질색입니다. 학교에 지각하는 것도 그렇고요. 아이들이 소리를 지르고 개가 왕왕 짖어댔습니다. 빌은 얼굴을 잔뜩 찌푸렸습니다. 발소리가 유난히 크게 울렸습니다. 아이들은 벌써 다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빌은 자기 자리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같이 앉자고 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건 상상 속에서 벌어지는 일일까요? 휴, 상상 속에서 한숨 소리가 들려올 수도 있나요? 빌은 자기를 따라다니는 그 녀석에 대해서 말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왠지 모르겠지만 녀석을 생각하며 울적한 마음이 들었거든요. 말을 하려고도 애써보았지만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내 주위에는 온통 너뿐이구나. 빌은 녀석이 제 발로 사라지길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녀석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녀석을 없앨 수만 있다면 기분이 훨씬 좋아질 것 같았습니다. 없는 척 무시하려고 애도 써보았지만 빌은 이내 지쳐버렸습니다. 빌은 용기를 내보기로 했습니다. 으르릉 덤벼라! 하지만 사실은 겁이 났습니다. 앞으로 영원히 이러면 어떡하나 걱정이 됐습니다. 오지마, 오지마, 저리 가. 울적이 네가 정말 싫어. 네가 없으면 좋겠어.
빌은 울적이의 눈물에 비친 자기 모습을 보았습니다. 빌과 함께 있었던 이 친구가 누군지 아시겠어요? 바로 울적입니다. 빌은 아침에 일어나서 이상한 감정이 들지만 그 감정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죠. 그리고 계속 주변을 맴도는 그 무엇인가, 걔가 누구인지 계속 고민을 하고 또 고민을 하게 됩니다. 엄마에게 말을 하려고 하지만 하기 싫기도 하고 또 막상 하려고 하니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기도 하죠. 긍정적인 감정들은 자연스럽게 느끼며 우리가 흘러가게 되지만 불편하고 힘들고 슬픈 감정은 거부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모든 감정은 참 소중합니다. 그래서 감정을 잘 표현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빌 곁에 있던 친구가 울적이라는 걸 알게 된 빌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 책을 보면 첫 번째 책 표지에 울적이의 모습이 커다랗게 나옵니다. 그리고 울적이의 모습이 빌의 감정에 따라서 어떻게 변화하는지도 알 수 있는 책인데요. 아이들과 함께 꼭 읽어보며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해보는 연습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책은 난 네가 부러워입니다. 김영민 글 그림. 내 머리카락은 복슬복슬 꼬불꼬불해. 찰랑찰랑 매끈매끈 반짝반짝 생머리였으면 좋겠어. 난 네가 부러워. 귀여워서 꼭 안아주고 싶은 복슬강아지 같잖아. 곱슬머리가 너를 더 사랑스럽게 만들어주는걸? 난 친구들이 여자 같다고 놀려. 축구보다 인형놀이가 훨씬 재밌고 까르르 깔깔 제잘제잘 이야기하는 게 좋은 거? 난 네가 부러워. 내가 좋아하는 민지와도 친하게 지내잖아. 친절하고 상냥해서 여자친구들에게도 인기가 많지. 난 민지하고도 다른 친구들하고도 친하게 지내고 싶어. 하지만 친구들 앞에서만 서면 삐질삐질 쭈뼛쭈뼛 두근두근해. 난 네가 부러워. 넌 차분하게 오랫동안 책도 잘 읽잖아. 주변이 아무리 시끄러워도 집중하는 힘 정말 최고야. 난 한자리에 계속 앉아있는 게 힘들어. 여기저기 왔다 갔다 이리저리 부스럭부스럭 엉덩이가 들썩들썩 발가락이 꼼지락꼼지락.
난 네가 부러워. 춤을 잘 춰서 항상 우리 반 장기자랑 대표가 되니 말이야. 네가 춤을 출 땐 모두가 다 너만 바라보는걸. 어떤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세상 모든 것은 완벽할 수 없기에 우리는 항상 타인을 부러워합니다. 내가 가진 것보다는 타인이 갖고 있는 걸 훨씬 더 부러워하게 되죠. 그 감정을 잘 나타낸 책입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학부모님들께서는 어릴 적 친구의 어떤 부분이 부러우셨나요? 모든 모습을 다 마음에 들어 할 순 없죠. 하지만 나의 모습을 꼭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좋은 점을 부각시켜 생각하는 태도, 바로 긍정적인 생각이 중요한 겁니다. 인성에 대한 책을 소개하면서 왜 긍정적인 생각에 대한 책을 소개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바로 인성은 타인의 감정을 알기 전에 나의 감정을 먼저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즉, 나를 내가 가장 사랑해 줄 필요가 있는 것이죠. 지금 우리 아이들은 자아가 발달하고 새로운 친구들을 끊임없이 만나게 되는 시기입니다. 이럴 때 긍정적인 생각으로 나의 자존감을 강화시켜 친구들을 만나고 대인관계를 만들어 가는 데에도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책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난 네가 부러워 책의 맨 뒷 면지를 보시면 작은 거울이 붙어 있습니다. 우리의 눈은 타인을 바라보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죠. 그래서 그동안 못 봤던 나의 모습을 관찰하고 탐색해 볼 수 있는 거울인데요. 아이들과 거울 속에 비친 나의 모습을 보며 자랑할 수 있는 나의 모습을 말로 한번 표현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그렇게 아이와 이야기하는 시간 속에서 꼭 지켜야 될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끊임없는 스킨십을 많이 해주세요. 스킨십을 하다 보면 아이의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고 그러면 아이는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기 때문에 행복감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말 한마디로 자존감을 높여주시는 겁니다. 아이의 바람직한 행동과 올바른 표현에 대해서는 즉시 칭찬과 격려를 해주시는 거죠. 엄마로서 아이를 키우다 보면 칭찬과 격려보다는 꾸중과 질책을 하게 되는데요. 가장 믿고 있는 부모로부터 받는 꾸중과 질책은 자존감을 높여주는 데 가장 큰 적이라고 하죠. 그러니 칭찬과 격려 아끼지 마시고 충분하게 많이 해주세요. 오늘은 인성에 대한 책 두 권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아이들과 재밌게 한번 보시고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